네 안녕하세요. 카드 단말 포스트 비 대표 홍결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사업자 무선 카드 단말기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비사업자 무선 카드 단말기는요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이 사용하는 단말기를 의미하는데요, 휴대할 수가 있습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야외에서 결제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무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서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대표자 신분증과 대표자 통장만 있으면 무선 카드 단말기를 비사업자 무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기계 구매값은요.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2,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기계는 기계값은 2,000원이고요. 그리고 무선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통신료, 월통신료가 1,000원씩 ,000 발생을 합니다. 이 단말기는... skt 통신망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1 1원월 11,000원 통신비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이 단말기 특징이 있는데요. 이길 결제가 가능합니다. 이길 결제란 오늘 결제한 모든 카드 대금이 다음날 통장에 입금되는 서비스를 의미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이길 입금은요. 토요일 일요일 빼고요. 그리고 주중에 끼어있는 국경일 공휴일을 빼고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모델명을 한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가까이 가세요. 자, 이 모델입니다. 자, 보시면 어 LC7351QM 모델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고요. 그리고 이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용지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용지도 교체를 쉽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카드 투입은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에 보시면, 자, 충전 단자가 있죠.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그, 차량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그것도 굉장히 좋죠. 제가 한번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에 카드를 투입을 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금액은 2 0 0 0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죠. 자, 올라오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방금 결제한 금액은 지금 저녁 몇 시냐면요. 몇 시죠? 어, 9시 59분 10시네요. 저녁 10시인데 지금 결제한 대금이 다음 날, 그러니까 내일이겠죠? 내일 오전에 입금이 됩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고요. 자, 직전 취소죠. 1번이고요. 그리고 진행. 다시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취소가 됩니다. 취소도 굉장히 쉽습니다. 쉽게 취소가 가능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바로, 취소가 됐죠. 자, 이 단말기는, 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한데요. 삼성페이 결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삼성페이 결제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자, 이렇게 삼성페이 결제가 준비가 됐죠. 스마트폰 뒷면을 카드 투입하는 곳에 투입을 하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하면, 자, 바로 결제금액을 눌러볼게요. 2000원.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될 겁니다. 출력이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그리고 직전 취소입니다. 1번. 그리고 진행. 그러면 바로 다시 한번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하면, 결제했던 삼성페이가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죠 터치해 볼게요 바로 결제가 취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도 제가 보여드렸고요 취소하는 방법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이 모델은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2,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사업자 카드단말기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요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대표자 신분증과 대표자 통장만 있으면 돼요. 이두 가지 서류를 상세 페이지 보시면 카카오톡 채널이 있죠. 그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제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업무 처리를 다해 드립니다. 이 무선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무선 카드 단말기도 저희가 개통을 해 드리고요. 그리고 어, 사, 어, 여기에다가 결제를 할수 있도록 기본적인 세팅을 다 해서 그러니까 서류가 당일, 예를, 예를 들면 서류가 월요일날 왔다. 그러면 월요일날 바로 개통을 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 어, 결제를 할수 있도록 기본적인 세팅을 해서 당일날 바로 출고가 됩니다. 그러면 다음 날이 화요일이겠죠? 화요일날 받아서 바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이틀밖에 소요가 되지 않아요. 자, 이단말기입니다. 이단말기. LC 745Q 모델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오셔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카드 단말기와 어, 무선 카드 단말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가 있죠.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과 컬러가 있으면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드 매포스 TV 대표 홍길원입니다 이번 시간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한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개념은 간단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이 사용하는 단말기죠. 그리고 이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오늘 결제한 모든 카드 대금이 다음날 통장에 입금됩니다. 물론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국경일을 빼고 다음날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수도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말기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있죠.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대표자 신분증과 대표자 통장 두 가지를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채널이 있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보내 주셔도 되고요. 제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C 타입 충전 충전이 가능하죠. 그래서 차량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옆 모습은요. 그리고 여기에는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위로 올리면 여기 용지가 장착이 되는 걸알 수가 있습니다. 용지 교체도 굉장히 쉽죠. 자이 상태에서 용지를 교체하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용지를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면 됩니다. 절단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절단이 되죠. 자그 다음에 한번 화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면은 업체명이 여기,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이 나오죠. 현재 시간은 여기에 나와 있네요. 11월 27일 자그 다음에 여기는 뭐 버튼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버튼 같은 경우에 어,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없으니까 이건 뭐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취소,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는 당일 취소만 됩니다. 이전 취소는 되지가 않고요. 당일 날 결제한 내역만 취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저희 관리업체에 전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카드 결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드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여기 보시면 아이스칩이 있죠. 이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그리고 자, 결제 금액을 눌러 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눌러 볼게요. 3,000원. 그다음에 입력. 그럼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LC735하나 QM 모델은 SKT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11,000원씩 통신료를 내야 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 볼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신용취소입니다 한번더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3천원 짜리가 있었고요 5만원 짜리 결제를 해볼게요 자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5만원 5만, 5만 3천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입력 버튼 자할부결라는 멘트가 나오는데 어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면 일시불로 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2개월은 이 개월은 이자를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입력 버튼. 자 그리고 서명을 해야 됩니다. 서명은 고객께서 하는 게 원칙이죠. 5만 원 미만의 금액을 결제할 때는 서명할 필요가 없지만 5만 원 이상인 금액을 결제할 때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5만원 이상이 결제가 됐죠. 취소 한번 해 볼게요. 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에요. 자 취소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이죠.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입니다. 1번 5만, 5만 3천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금액이죠. 그리고 2개월 했었고요. 카드 번호 나와 있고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이게 확인되었으면 1번 진행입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시 카드를 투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투입을 하면 됩니다. 투입을 하면 자 취소가 됐죠. 자, 마이너스 53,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자, 3,000원짜리가 있었죠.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취소 버튼 여기 있죠. 물론 여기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취소가 어디 있냐면, 음, 여기 0, 3개짜리죠. 여기에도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직전 취소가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를 해야 되니까, 어, 신용 취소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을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결간 어, 어, 간편 취소겠죠? 1 번입니다. 자 그러면 거래 내역이 불러오죠, 이렇게 거래 내역들. 예전부터 거래했던네요. 내역. 5만3천 원은 취소했었어요, 했었죠. 자두 번째, 요거 취소 한번 해볼게요, 요거죠, 요거. 그죠이 커서를 움직일 때는 여기 영세개짜리영두개짜리를 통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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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요거 취소할 거니까 3,000원짜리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맞죠 11월 27일 3,000원짜리 자 1번 진행입니다 1번 입력 이렇게 해서 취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요 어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 어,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취소는 다 했고요 삼성페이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페이는 정말 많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결제 방식이죠. 자, 준비가 됐고요. 어, 자, 가까이 갖다 대면 보십시오. 이렇게 가까이 가져다 대면 바로 반응을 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대 볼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갖다 대면 이쪽도 반응하죠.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2,000원. 결제가 됐죠? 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자, 2천원 맞습니다. 맞죠? 2천원 맞고 승인번호 나와있고요. 카드번호 1번 진행. 자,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다시 카드를 넣어줘야 되는데 카드로 어, 스마트폰 어, 삼성페이로 결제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스마트폰을 단말기 근처에 갖다 대면 바로 취소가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 바로 취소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보여드렸고 취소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이 롯데카드가 있습니다. 이 롯데카드 같은 경우는 아이스칩이 망가진 카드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마그네틱이 있죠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카드 정보 즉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라는 이 카드 정보는 아이스칩에도 들어있고요 마그네틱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스칩이 망가진 카드는 당연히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멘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멘트가 나와요 아이스카드 오류라고 떴죠 그러면 M.S.로 읽혀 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럼 카드 빼시고요. 마그네틱을 아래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끼웁니다 옆에 끼운 데가 있죠. 끼운 다음에 그어 주면 돼요. 이렇게 그어 주면 바로 카드 번호와 유효 기간을 인식을 했기 때문에 카드, 어, 결제받을 금액을 입력하라고 하죠. 입력해 보면 바로 이제 결제가 될 텐데 이 카드는 유효 기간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어, 결제는 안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을 원하고 계시죠 LC7351QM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천원인가요? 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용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비용적인 부분은 어, 구매가격이 천원인가 될 겁니다 이게 천원일 거고요 그리고 매월 통신료가 11,000원씩 있죠 LC7351QM 모델은 어, 이게 이제 이 모델은 SKT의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통신료가 발생을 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어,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카담의 그 포스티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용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